Google Earth와 Google Earth Pro, 구글 스튜디오는 여러분들이 아마 재밌게 이렇게 각자가 경험해 볼 수 있는 위성 영상 자료의 활용, 이를 컨텐츠로 만드는 거죠. 핵심적인 주제는 뭐 최근에 방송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또 광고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활용한 제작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경험은 나중에 그런 회사에 취업을 했을 때 직접 사용해 볼 수 있겠죠. 또 뿐만 아니라 이전 수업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마는 뭐 개인적으로 관광 해보고 싶죠. 유럽 여행을 갔다 온 학생이 이전에 군대 가기 전에, 군대 입대 전에 갔었던 일본이라든지 유럽의 어느 도시를 이번 수업을 통해서 다시 구글 어스를 통해 이렇게 방문해 본다면 매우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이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직접 단순히 그냥 이런 이미지만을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이미지의 영상 자료는 특히 인공위성 데이터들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가에 대한 보다 큰 흥미를 갖기 바랍니다. 레포트를 전체적으로 다 확인하는 과정에서 그냥 재미와 흥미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아, 왜 여기는 영상 자료가 이렇게 나타나는지, 그렇죠? 어떤 지역은 좀 흐리게 보이기도 하고, 특히 구글 어스 프로에서 보면 과거 영상 자료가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 충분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Google Earth Pro의 실행 결과를 아주 잘 만들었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영상 자료를 보면 Google Earth Pro에서도 Jump to Location에서 새로운 지점으로 가볼 수 있고요. 특히 이 영상 밑에 이렇게 설명되고 있는 이미지 소스, 여기 Landsat이라고 써 있고 또 코페르니쿠스라고 써 있는 것도 살펴보라고 했고요. 해당 영상 정보 위에 올라와 있는 컨텐츠들이 어떤 소스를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그렇죠? 특히 우리가 이렇게 3D로 올라와 있는 여러 영상들은 그걸 3차원 공간 정보의 형태로 구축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디테일한 영상 정보를 처리하는 기술을 학습한다면, 그렇죠. 취업의 문이 더 넓어지겠죠. 자, 이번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가 가보지 못하는 다양한 기관들을 방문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펴본 내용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학교 주변에 다양한 시설들이 있고 뭐 도로, 저수지, 그렇죠? 메주호 저수지 표면에 나타나는 이런 현상은 무엇일까? 또는 도로라든지 여기는 밝게 보이는데 맨 땅이겠죠, 흙. 이 영상은 만약에 이게 봄에 촬영된 것인지 또는 가을에 촬영된 것인지 한여름에 촬영된 것인지의 그 촬영 시점에 따라서, 그렇죠? 여기 과수원이라든지 여기 뭐 농사를 짓는다면은 어떤 경작 과수원에서 재배되고 있는 뭐 배라든지 또 논이 있다 그러면 논, 또 일반적인 초지로서 풀이 나고 있는 지역이라고 그러면 그 지역에 대한 특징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교수님들 이 영상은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지역이죠. 우리가 아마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전 세계의 모든 지역을 다 가볼 수는 없는데, 그렇죠. 일단 시간적으로도 또 비용적으로도 또 공간적으로도 여러 가지 제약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특히 뭐 북한 같은 지역은 내가 가보고 싶다는 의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특히 이런 외국의 다양한 지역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을 통해서 그 지역에 대한 다양한 지형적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이와 같이 생긴 섬을 도시개발을 한다거나 분석하는 데 활용할 수 있겠죠. 교수님이 위성 영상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핵심적인 주제는 앞으로 통일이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를 통해서 중국이라든지 소련, 러시아라든지 저 유럽이라든지 기차를 타고 한 번에 쭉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을 텐데, 그럴 때 이와 같은 위성 자료를 활용해서 새로운 교통 루트를 개발한다든지 또 주변의 관광지를 개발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일까요? 라스베가스죠. 그렇죠? 미국의 거의 사막 한가운데 지점에 라스베가스가 이렇게 있고요. 예전에 컨퍼런스가 있어서 교수님이 방문해 본 지역인데요. 라스베가스의 굉장히 유명한 호텔입니다. 이 호텔이 유명해진 이유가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뭐라 그럴까요? 호수라고 할까요? 저수지라고 할까요? 이 저수지에 보면 이렇게 무슨 흔적이 보이죠? 분명히 물이고요. 이건 그 주변에 이렇게 도로가 있고 가로수가 있고 호텔의 건물이 있는데 이 앞에 이렇게 뭔가 흔적이 있습니다. 뭘까요? 퀴즈입니다. 혹시 가본 사람도 있나요? 뭐 궁금하다면 Google Earth를 열고 한번 다시 가서 검색해 보면 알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강의가 다 끝날 무렵에 답을 알려주는 게 좋을까요? 자, 어쨌든 여기에 주차장도 있고 주차장의 차량의 대수를 통해서 현재 이 위치에 있는 시설에 얼마만큼의 사람들이 지금 와 있는지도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저수지, 인공, 이게 라스베가스니까 거의 사막인데 이와 같이 저수지, 연못 이런 걸 만들어서 분수를 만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분수쇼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분수쇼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을 이렇게 우리가 방문해 볼 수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어떤 특징적인 이미지에서 알 수 없는 정보들을 추출해내고 앞에서 퀴즈를 냈던 것과 같은 그러한 뭐 구조물이라든가 이런 걸 탐지해내는 것, 그런 걸 인공지능을 통해서 분석해내는 것, 이런 것들이 위성 영상을 처리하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고요. 또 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런던 아이를 통해서 런던의 최근에 발전된 모습을 이렇게 확인해서 볼 수도 있겠고요. 또 주변의 도시시설을 새롭게 리모델링하거나 도시계획을 하거나 또 우리가 응용할 수 있는 분야를 더욱더 확대해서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